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모닝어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20년 10월 등록, 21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29,800km 주행을 했습니다. 1인 신조의 여성 운전자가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러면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모닝어반 외관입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옐로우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옐로우고요. 앞에 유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에 깨진 부분이나 크랙 전혀 없고요. 본넷 상태 좋습니다. 앞에 대로등 긁힘이나 깨진 부분 전혀 없고요. 범퍼 상태 다 좋고 안개등도 잘 들어오고 있네요. 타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한 60% 정도 되고요. 휠의 기스는 없습니다. 썬팅 상태 벗겨짐 없고요. 옆에 문콕이나 긁힌 부분 없네요. 뒷타이어는 80% 이상 정도 되고요. 휠에 기스는 없습니다. 뒤쪽에 썬팅 벗겨짐 없고요. 뒤에 후미등 모두 다 깨진 부분 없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뒤쪽에 적재 공간은 아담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깨끗하죠? 반대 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서도 타이어 상태 괜찮고 썬팅 벗겨짐 없고 문콕이나 긁힌 부분 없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그러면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부터 볼게요. 뒷좌석, 네, 20년식에서 우선은 냄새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여성분께서 사용하셔서 그런지 너무 좋고 ISOFIX 다 들어가 있네요. 카시트 장착하시는데 용이할 것 같고요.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모두 다 얼룩이나 찍힌 부분들은 없습니다. 거의 뭐 신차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고요. 도어 트립에서는 접이식 백밀러, 미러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고요. 한번 타볼까요? 이쪽에서는 미끄럼 방지 버튼, TPMS 세팅 버튼이 있고요. 29,865km 실주행거리입니다. 핸들 스티어링 상태는 뭐 다 가죽 벗겨짐 없고요. 깨끗합니다. 트립과 리셋 버튼이 있고 모드와 볼륨 조절하는 버튼들이 있네요. 위에 보면 하이패스와 UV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파인뷰 LX 3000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 full auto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USB 꽂이가 밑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는 컵홀더 부분이고요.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깨끗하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에어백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반 차량 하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보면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쇼바 상태 괜찮습니다. 이쪽에서도 괜찮죠? 전체적인 프레임 괜찮고요. 하체도 깨끗하네요. 네, 쭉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죠? 활대 다 괜찮고요. 부식류도 괜찮습니다. 쇼바 상태 다 좋고요. 반대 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도 등속 조인트 부츠 터진 부분 없습니다. 활대 괜찮고요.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 자체가 아예 없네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성능에서도 all A 받았습니다. 그럼 본넷 열어보게요. 네, 엔진룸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엔진룸 깨끗한 상태고요. 상부에서도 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전문 사장님께서 엔진 오일부터 확인해 주시겠습니다. 엔진 오일 정량인지 확인해 할게요. 네, 엔진 오일 정량인가요? 네, 정량 그대로 잘 있고요. 그리고 네, 화면으로 비춰주시면
양호.
벨트 상태 다 양호하고요. 냉각수는 풀에서 가운데 중간 정도 있는 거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양호.
그리고 배터리 상태 괜찮고 브레이크 오일은 다 괜찮습니다.
괜찮고.
네, 부동액은 어떤가요?
부동액
아, 이미 양이 차 있기 때문에 이 커버에서도 아마 깨끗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문 경정비 업체 와서 모닝 어반 차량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하였습니다. 리프트에 떼었더니 하체 부식 없이 깨끗했었고요. 엔진과 미션 쪽에 문제되는 부분 전혀 없었습니다. 본넷 열어서 기본적인 오일류 다 점검했거든요. 전혀 이상이 없네요. 네, 모닝 어반 차량 얼마 안 됐는데요. 그래도 이 차량 피터팬이 전관에서부터 모든 옵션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족이 바로 사용해도 괜찮은 차량 피터팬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